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고입니다. 오늘은 제 점프맵 실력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점프맵이고 내일은 dropper입니다. 네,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뭔지 모르는데, 어우, 위험했다. 이게 사이사이 구멍이 뚫려있는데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방금 조금 해봤는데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한 번엔 다 못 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 dropper가. 오! 한 방에 성공. 잠깐만, 이거 너무 함정이 많네요. 3단계. 여기 발광석을 부셔 다이아 곡괭이 찾기. 여기부터. 아니고, 오! 오! 여기, 아니고. 여기, 오! 잠깐만. 다이아 곡괭이가 여기 있네요. 이제 여기도 점프맵이 있군요. 제가 이거 초반에 연습해볼 때 그냥 다이아 곡괭이를 안 찾고, 뭐라 해야 다이아 곡괭이 안 찾고 바로 철문을 부셨는데 찾아가지고 이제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오, 떨어질 뻔. 아! 안 돼! 끄아! 잠깐만. 잘못했다. 여러분, 제가 점프를 잘 못해가지고 이럴 수 있는데 좀 이해해주세요. 오! 저거 근데 dropper는 좀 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고. 오? 돼지하고 들어왔다. 착! 아! 제가 점프는 진짜 못해요. dropper는 좀 자신 있는데.
오, 오. 가자. 안 돼! 아! 한 칸짜리라니. 여러분, 제가 못해도 좀 이해해주세요. 제가 이거 어제 한 거, 아! 어떻게 하죠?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세요. 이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여기 벽 타고 안 올라가겠습니다. 오! 아, 왜 자꾸. 제가 진짜 마크 한지 몇 개월, 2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좀 서툽니다. 원래 제가 PC로는 마크를 안 다운받았는데 다운받으면 PC로도 나중에 올리겠습니다. 아, 네! 아! 네, 카톡이 왔군요. 카톡 좀 이해해주세요. 제발, 휴. 이제야, 여길. 여기가 수상한데요. 비밀문을 찾아라. 잠깐만. 아, 여기 노가다 같다. 이제 좀 있으면 밤이 되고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스폰 포인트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하나만 챙겨가지고. 이게 제가 지금 0.13.0 정식판인데요. 그건 이게 이제 뭐지? 카트가, 레일이 작동이 돼야지 빨리 가는데요. 이건 안 되군요. 버려. 봐봐요. 어휴.
이제 일어나면 스폰 포인트가 돼 있습니다. 아니요. 좀만 더 이렇게 한 다음 일어나면 스폰 포인트가 돼 있습니다. 어! 어? 잠깐만. 아, dropper네요. 아, 제발. 근데 큰일 났, 아! 오, 네, 바보요. 여기 연습 때도 해봤는데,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쭉 가야지 용암이 안 되고 갈 수 있습니다. 좀 뒤로 빼고, 앞으로. 나이스. 네, 잠시만. 네. 이제 이걸 부시고 여기 이렇게 둬야 됩니다. 아니면 제가 해봤는데 뒤로 가가지고, 아, 슉. 아, 갇혔다. 아, 이렇게 해야겠다. 오, 용암이 떨어진다. 그걸 여기 검정이 칠 때까지. 아, 잠깐만. 아, 왜 자꾸 이러지? 실수를 너무 많이 하네요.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쓰레기는 버려주고요. 8, 6단계. 이게 여기부터가, 아! 딱! 아, 잘못했다. 여러분 좀 이해해주세요. 내일은 dropper인데 제가 점프맵보다 dropper가 더 자신이 있어가지고 댓글에 아닙니다. 제가 점프 진짜 진짜 잘 못, 떼! 오!
여기로. 아, 오. 안 돼. 함정입니다. 아, 이제 저기가 마지막 같은데. 최대한. 딱! 오! 으! 9단계. 아! 안 돼. 제가 알기로는 이게 10단계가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으아. 다시 갑시다. 저 진짜 마크 초보입니다. 좀 이해해주세요. 가본. 오! 아! 아, 왜 여기에서 떨어져. 네, 잠시만요.